영업 비밀을. <laughs> 아, 예, 그러세요? 면접관님들인데 학생이라고 부르시면 안 되시죠?
아, 그렇죠, 그렇죠.
먼저 어필을 하면 더 좋은 점수를 받
면접이 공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 어필 좋습니다.
네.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어, 저는 어필한 적이 없습니다. 네.
Always moving to the next one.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병군혁 교수님 미네르바 수업 수강하였던 이일학번 노어과 홍희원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 년에 김경희 교수님 수업을 수강했던 이공학번 노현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병군혁 교수님의 미네르바 수업을 수강했던 경영학부 이일학번 이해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시작하자마자
표정이 바뀌었는데요?
별론데?
사실 이번 면접은 이전과는 다르게 특별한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어, 역지사지라는 사자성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이번 기회에 학생과 교수님의 역할을 바꾸어 색다른 면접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교수님들 다들 준비되셨을까요?
네.
<laughs> 그럼 어, 변군혁 교수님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미네르바 수업을 맡고 있는 변군혁 교수입니다. 두 학생은 얼굴이 낯이 좀 익은 것 같기도 하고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아는 사람이니까. <laughs>
면접관님들인데 학생이라고 부르시면 안 되시죠?
아, 그렇죠, 그렇죠.
면접은 공정하게.
어, 네. 어, 그러면 김경희 교수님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미네르바 인문 강좌를 담당하고 있는 김경희라고 합니다. 어, 미네르바 교양대학에서 마스코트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스코트.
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정진규 교수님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네르바 인문강좌 어, 담당하고 있는 정진규라고 합니다. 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사전에 새내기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그러면 미네르바 수업에 대해서 뭐 들은 바가 있나요?
음, 인문학이랑 철학 관련돼서 공부를 한다고 들었고 토론도 한다고 들었습니다. 전공 과목에 비해서는 약간 배우기 수월할 것 같다고 생각은 드는데 팀플을 뭔가 많이 할 것 같아요.
여기서 나온 질문 몇 개 드려보면서 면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첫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병군혁 교수님. 네, 이 미네르바라는 과목이 다소 새내기들에게는 생소할 수 있겠는데요. 이 미네르바 과목, 대체 어떤 것을 배우는 걸까요?
음, 미네르바 교양 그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일 학기, 이 학기 교양 필수 과목이어서 이천십오 년에는 미네르기라고 할 정도로 아주 악명이 높은 수업이었었어요. 그만큼 학생들이 이제 많은 부분들을 배워야 되고 힘든 수업으로 그렇게 악명이 높았었는데, 몇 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 그 수업이 안정화된 지금 시점에 와서는 학생들이 어, 수업 듣고 나면 아주 뿌듯해하고 뭔가를 배워나가는 그런 과목이라고 저는 많이 이제 학생들한테 피드백을 받고 있는데요. 일단 일 학기, 이 학기 나눠서 어, 미네르바 강좌가 진행이 되는데, 이 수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고전 읽기라고 하는 그런 고전 텍스트에 대한 강독이 있고, 그리고 그 강독에서 배운 내용들을 학생들과 토의 토론하는 그런 이제 수업이라고 저는 이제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질문을 또 드리고 싶은데, 이제 제가 교수님 수업을 들었었을 때 그 수업에서 말과 글이 이제 서로 어떤 상황에 따라 이제 무엇이 더 우위를 점할 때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교수님께서는 이 말과 글 중에 어떤 것이 좀 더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하나가 우위에 있다기보다는 적절한 그런 상황에 말을 해야 할지 글을 해야 할지, 그리고 말은 어떤 특성을 갖고 그런 어떤 특성을 갖는지를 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요즘 고등학생들은 그래도 토의 토론을 통해서 말들도 아주 잘하고 예전 학생들과는 좀 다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말하기의 그런 방법도 좀 미숙한 부분이 있고, 특히나 어, 글쓰기 관련해서 글을 많이 써보진 않은 것 같은 그런 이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말과 글의 우위라기보다는 말의 특징, 글의 특징을 올바로 이해하고 적절하게 사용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승전결 깔끔했던 답변 같습니다. <laughs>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은 정진규 교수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방금 답변 들어보면은 혼자서 하는 그런 상황이 많은 것 같은데 혹시 팀플도 많은 수업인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팀플을 하진 않습니다. 제가 안 하는 이유는 학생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laughs> 어, 제가 알기로는 학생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이 팀플들을. 그리고 뭐 지금 현재는 이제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뭐 만나기도 어렵고 대화와 소통도 뭐 카톡이나 이런 걸로 하는데 좀 어려운 것 같아서 현재는 그렇게 하진 않는데, 어, 토론을 가끔씩 할 때 되면 이제 팀을 나눠서 뭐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각자 그냥 본인이 혼자 하는 경우도 있고 해서 지금 현재 제 수업에서는 그렇게 팀플을 많이 참여하진 않는데, 제가 알기로는 김경희 선생님 수업에서는 팀플 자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 어필 좋습니다.
<laughs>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어, 저는 어필한 적이 없습니다. 네. 학생들이 싫어한다, 뭐 요 정도만. 네.
음,
학생들을 배려하는 수업. 어,
아, 그렇죠.
그죠.
네네.
좋습니다.
학생들. 하지만 저는 이제 또 김경희 교수님 수업을 들어본 어, 사람으로서 이제 그 팀플을 통해서 소통 역량을 많이 기를 수 있었다. 그 미네르바 수업에 팀플이 꼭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뭐 플러스 점수 주시거나 그런 건 아니죠?
아, <laughs> 학생들이 조금 싫어할 수도 있, 있겠는데요.
면접이 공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일단 저는 마지막으로 이제 김경희 교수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미네르바 과목 자체가 학생들한테 되게 생소한 과목이잖아요. 근데 학생들이 이 수업을 듣기 전에 혹시 예습 같은 게 혹시 꼭 필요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예습이 조금 이루어진다면 아마 수업에서 여러분이 무언가 이야기를 들을 때 그 이야기가 잘 이해가 되기 때문에 집중하기도 좋고, 또 무엇보다 본인이 참여를 더 이렇게 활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시간을 내서 이게 어떤 책인가 하고 이렇게 그 텍스트를 조금 읽고 들어온다면 더 베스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습할 시간이 없어서 들어와도 어, 또 각자의 역량대로 수업에 또 열심히 참여하면 거기에서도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중요한 질문이 마지막에 남아있는데요. 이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는 꿀팁, 교수님별로 다를 수 있잖아요. 그 성적에 매기는 방식이.
그쵸.
그래서 각 교수님마다 혹시 나는 이렇게 했을 때 학생한테 조금 더 성적을 플러스 점수를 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 하는 게 있다면 여기 변근혁 교수님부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업 비밀을. <laughs> 음.
약간 이런 것들이 팁이 되지 않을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 이거.
네.
아마 신입생들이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일 것 같긴 하네요. 그죠? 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토의토론 부분이에요. 토의토론. 그리고 발표 부분. 혼자만의 작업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공동 작업을 통해서 자기의 그런 그 역량을 어떤 식으로 발휘할 수 있는지, 그리고 타인과의 협업을 통해서 어떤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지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발표에 대한 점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내 학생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팀플에 대해서 상당히 좀 부담을 많이 가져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등급 간의 차이를 거의 두진 않아요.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잘 준비한 학생들에 대한 가점은 또 줘요. 그리고 그런 발표를 잘한 학생들한테는 상당히 좀 인상이 또 많이 남기도 하죠.
제가 이거를 알았어야 되는데. 이거를 알았어야 제가, 제가 좀 더 좋은 점수 받았을 텐데 아쉽네요, 참.
김경희 교수님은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무엇보다 즐겁게 거기에 참여하고 성실하게 하면은 음, 어느 정도의 성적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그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이제 그런 수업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들어보니까 선생님들은 자기 수업에 어떻게 하면 학점을 잘 받을 수 있을지는 안 가르쳐주고 다른 얘기만 하시는데 그러면 안 돼요.
네, <laughs> 전문적인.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전공을 철학을 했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맨 마지막에 기말고사에 글을 얼마나 잘 쓰느냐를 우선 봐요. 그래서 서론, 본론, 결론이 정확하게 나눠진 자기 생각이 담긴 글을 쓰는 걸 가장 중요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수업 시간에 들었던 것들이 하나 정도, 두 개 정도는 반드시 내용에 들어가 있도록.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선생님들은 자기가 이 수업을 학생들이 열심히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에다가 자기 생각을 좀 더 덧붙여서 이제 완벽한 학술적 글쓰기를 하나 쓰는 게 제가 생각하기엔 제 수업에서 가장 중요하고요. 그렇게 쓴 다음에 좀 더 좋은 점수를 받고 싶다라고 얘기하면 열심히 수업에 참여를 하는 거예요. 어, 답안지를 선생님이 봤을 때 물론 이렇게 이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름이 이렇게 사실은 보고 채점을 하면 안 돼요. 이제 안 보고 채점을 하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이름을 선생님이 봤을 때 어? 하고 이 학생의 얼굴이 답안지 밑에서 이렇게 쫙 떠올라야 돼요. 어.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떠올랐는데 글이 엉망이다? 그러면 나쁘겠죠, 당연히. 근데 떠올랐다? 근데 글이 좋아. 그러면 괜찮은데? 훌륭한 학생인데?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물론 당연히 글의 내용, 내용에 충실해야 되고 그 뭐 당연히 그 적절한 내용들을 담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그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입니다.